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하이파이브 소니 선생님이에요. 우리 같이 인사해볼까요? 자, 우리 인사해볼게요. 차렷, 공수, 인사! 안녕하세요. 자, 그럼 우리 즐거운 체육활동 한번 해볼까요? 네!
Welcome to Mad Training.
오늘의 주제는 바로 손과 이를 깨끗이 씻어요. 우리 친구들 바이러스를 막으려면 손 씻기, 양치 등 청결한 습관을 들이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칫솔 놀이를 통해 바른 습관을 한번 길러봐요. 바닥이 우리 이라고 생각하고 칫솔로 닦아줄 거예요. 우리 입속에 있는 세균들을 여기 이 치약공으로 한번 물리쳐봐요. 우리 친구들 아이짐 체육놀이 즐거웠나요? 즐겁게 운동을 하고선 다치지 않게 정리운동을 해야 돼요. 우리 다 같이 키가 쑥쑥 크는 정리운동 시작해볼게요. 자, 양손을 깍지 껴서 가슴 앞쪽에 가져오고요. 다리 한쪽을 세워주고 발목 손목을 같이 돌려주세요. 자, 손목과 발목 열심히 돌려서 잘 늘어나도록. 자, 이거 반대쪽 해볼까요? 반대쪽을 돌려줍니다. 오케이, 잘했어요. 자, 다리를 많이 많이 벌려서 그대로 바닥 닦기 할 거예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꾹. 자, 누가 누가 더 할라? 좋아요. 자, 그대로 무릎을 한쪽 구부려서 내려와 볼게요. 한쪽만. 자, 다시 반대쪽으로 넘어갈 거예요. 반대쪽으로 쭉쭉쭉. 자, 한 번만 더 가볼까요? 반대쪽으로 쭉쭉쭉. 다리가 길어질게 한 번 더 반대로 쭉쭉쭉. 우와, 잘했어요. 다시 중앙으로 와서 다리를 모아요. 우차, 우차, 우차. 자, 천천히 올라올게요. 와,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다음번엔 더 재미있는 체육 활동으로 만나요. 안녕!